구독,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.
오케이. 형. 형 도망가지 마.
쟤야?
어.
뭐야 쟤?
하, 하도 하도. S방향.
쉿, 조용.
내가 못 방함. 간대 간대. 오케이, 세이브 nice.
몸빵 한다며.
Save nice.
몸빵. <laughs> 야, 야, 이 개.
Save nice.
옆에서 형, 형, 내가 몸빵 할게.
Save nice.
내가 몸빵 할게. 씨발 몸빵 좋아하고 있네. 씨발 뒤에 숨어가지고.
Save nice.
아, 죽여버리고 싶다.
오케이, 개꿀.
아, 좀 그만 놓으면 안 돼? 어떻게 에이케이도 권총을 지을 수가 있어? 말이 돼?
내 권총으로 나 때렸어.
왼쪽 사운드. 방 안에 있는 것 같은데? 일 층이네. 뭐해? 와. <laughs> 왜 이렇게 갑자기 <laughs> 아무 말도 없이 유튜브 보고 있는 건지 이 말 좀 해줄래? <laughs> 아니, 아니, 왜, 왜 아무 말도 없이 유튜브 보고 있는지 말 좀 해줄래?
<laughs> 아,
아직 슬럼프 아니지?
끝났어.
아, 끝났어, 슬럼프?
아, 내 프로생활 말이야.
<laughs> 아, 아, 오케이.
<laughs>
고생했다. 고생.
혹시 퇴직금 있나?
<laughs> 겠냐, 씨발. 계약직이 뭐 대식급이야, 이 새끼야.
까비. 아, 렉 뭐냐? 집안에 있어?
그죠?
형, 나 이거 헤드샷으로 좀 잡자. 발소리.
어디? 다 잡았어?
No. 얘도 확킬. 오른쪽으로 회전?
일로 가자, 이쪽으로.
오케이.
아, 왜 이거?
더 안 보여.
피가 마야 돼. 여기 능선 기절 이 번. 일로 일로 일로. 아씨 모르고 X로. 이렇게.
하나 더. 끝난 거야?
끝났는데? 가자 했는데?
끝났네. 오, 신나게 싸우는데.
어때?
홀리 쉣.
누구도 날 막지 못해!
아무도 날 막지 못해!
뭐야?
와, 이거를 왜 아무도 못 봤지?
야, 나 왜 못 보고 있었어? 나 채팅창 보고 있었어, 근데.
아, 나 지금 형 잠깐만, 나 심장 아파. 아, 홀리 쉣.
괜찮아?
어, 얼음만 줘줘.
일로 와.
배꼽부터 위로.
미친 새끼. 나 텔레포트 한 거 아니야, 쟤 씨발? 깜짝 놀랐어. 갑자기 앞에 있길래.
사실 사실 왜 형이 안 죽나 싶었어.
일로 와봐. 총으로 얼음 만져 줄게. <laughs> 배꼽부터 위로 어떤데? <laughs>
홀리 쉣.
도중에 안... 컨트롤 어떻게 쓰냐고요?
아, 아, 아. 너 백업. 백업 안 돼.
집 쪽.
피치형. 아우 씨, 나만 맞아.
저 바로 앞에 나무. 흑간나무.
확인.
죽어라.
나이스. 왼쪽.
기절.
하나 더.
어디? 확인. 빼용.
나이스.
Nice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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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. 가자.
오십오 초 서클 가깝고요.
예.
하나 기절. 바위 쪽. 다리 쪽 하나.
중간에 하나랑 끝에 하나 있는, 초, 초입 중에 하나 있는 것 같은데?
다리 트럭 안에 하나.
저 앞에.
못 간다.
바이디 폭 넣을게요. 오케이. 더 멀리 하나 더. 나 멀리 넣을게.
끝났고, 여기. 끝난 거 같은데?
한 팀 더. 해안가, 해안가. 바로 피치웁니다.
다리 쪽 둘. 도핑 가야 돼. 도핑 중. 여기 내려왔을게요, 두 명. 가서 뛰자, 우리 반대로. 쟤네 다리 뛸걸? 넘어왔네, 얘네들. 다리 중간 뛴다, 두 명. 아, 안 넘었다, 안 넘었다, 안 넘었다.
존나 뛴다. 어, 장리 중턱. 이거 그리고 여기 갈 때 이번 애들 조심.
여기!
와, 이거
두 명 때릴게.
다리 건넌다 형. 이거 안 쏠게. 일 번 쏘, 이 번 뛴다.
갈때, 갈때, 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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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쏘면 죽는다, 우리. 쟤네랑 여기 끝인 것 같은데, 우리 둘. 저기 둘. 셋.
저기 셋.
다섯 명. 네 명. 오, 뭐야. 끝이네, 끝이, 끝이네, 끝이네. 저기 셋, 왼쪽 셋, 우리 둘 끝. 오른쪽 정리하자.
와, 이거 지나가다 끝날 것 같은데?
우리, 우리 쪽, 우리 쪽 간다, 우리 쪽 간다.
어, 나 무서워.
오른쪽 정리하려, 왼쪽 정리하려, 빨리 결정. 오른쪽?
오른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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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조건 오른쪽.
오케이. 어딨어?
해우소 안에, 해우소 안에 더 있는 것 같아.
하나 더, 하나 더, 하나 더, 하나 더. 뭐라는데? 배우상에 뭐라는 때려놨고 하나 더 있다. 어딘지 몰라? 지금 안 보여, 해우소 안에. 있다. 밖으로, 뒤로 밖으로. 나이스. 나 세 명, 라스트 세 명.
피 채우고 가.
더 올라간다.
오케이.
똑같은 라인 딱 넣어 조심해봐.
저거 조심하.
왔다. 이백삼십.
왼쪽도 감아봐.
야, 밤지마, 간지마. 빼야돼, 빼야돼.
Holy shit! Holy shit! Shit! 이거 어느 정도 각을 좀 벌려놔야겠네, 형이.
야, 뒤로 빼, 뒤로 빼야 된다, 이거. 못 봐줘, 지금. 가긴 애매해.
그냥 연막 치고 지나가.
하나 올라오고 있어, 그리고 지금. 이번 쪽으로.
홀리 쉣. 뛴다, 뛴다, 뛴다. 아, 쳐다본다.
안 보여, 지금 이거.
괜찮아, 괜찮아.
꼭대기.
하나만 더.
하나 계절, 꼭대기 계절.
꼭대기 확실해. 나 왼쪽에 꼭대기 정리할게.
이제 올라온다. 돌멩이. 라스트 꼭대기.
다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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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운. 꼭대기 보이는 것 같은데?
내 앞 나무. 얘 지금 보일걸? 나이스!
아, 나이스!
뺨!
네. 몇, 몇 킬 하셨습니까?
개판 없이 십사 킬 했습니다.
몇?